여러분, 이거는 코덱시알 리페어 밤이에요. 말 그대로 피부에 손상되고 지친 피부를 달래주는 밤 타입의 제품이고, 이것도 프로비타민 B5가 들어있어서 상처 치유에 빠른 도움을 주는 밤 타입의 아이고요. 그리고 제형은 이렇게 지금 새 거를 뜯었을 때 실링이 안 돼 있어요. 이거 혹시 돼 있는 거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. 여기에 이렇게 뾰족한 요게 들어가서 실링이 안 돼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밤 타입을 바르실 때는 항상 어떻게 해요? 안쪽에 있는 손바닥에는 코팅이 살짝 돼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제품이 스며들지 않는다. 그래서 밤을 바를 때는 이렇게 손에 조금 녹여 사용해 주시는 거. 제가 좀 양을 많이 했는데 코덱시알 제품은 전부 무향이에요. 그리고 제형은 보여드리면 밤이라 에멀전 로션보다는 약간 그렇다고 많이 무겁진 않아요. 이렇게 펴바르고 나면 촉촉함이 굉장히 에멀전보다는 좀 더 강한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이거는 많이 손상되신 분들, 그리고 한여름보다는 약간 바람 불고 선선할 때 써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여름에는 조금 무겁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